요즘 530i를 타면서 제일 후회하는 점이 520i로 다시 바꾸고 싶다는 점입니다. 이전에 지인분의 520i를 탈 기회가 생겨서 타게 됐는데 주행 질감과 코너링이 제가 생각한 이상으로 좋길래 520i도 이 정도 성능을 보여주는데 겨우 1,000만원 더 내고 530i를 사면 얼마나 더 좋은 주행 질감을 보여줄까 하여 520i로 대기 예약 중인 걸 530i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옵션들을 안 볼 수 없죠. 530i와 520i를 비교해서 추가되는 옵션들을 보면 첫 번째, 핸들 쪽에 paddle shift가 들어간다는 것, 두 번째, 꼬냑 브라운 시트 대신에 모카 시트가 들어간다는 것, 세 번째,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는 것, 네 번째, 하이파이 라우드 오디오 대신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 다섯 번째, 530i의 252마력, 520i의 184마력으로 약 70마력 정도의 차이, 여섯 번째, 520i는 18인치 휠이 들어가는데 530i는 19인치 휠이 들어감. 그렇다면 제가 이제부터 옵션 하나하나에 대한 제 개인적인 경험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핸들 쪽 paddle shift 옵션부터 보면 paddle shift라는 게 힘이 모자르다고 느껴지는 언덕길이나 순간적으로 엔진 회전수를 올릴 때 그때 paddle shift를 쓰는데, 이것의 원리는 기어 단수를 내리면서 RPM이 올라가고 속도가 내려가서 순간적인 강한 힘을 낼 수 있다는 점인데, 언덕에 올라갈 때 힘이 모자란다는 건 530i에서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고, 또 가속해야 될 때는 paddle shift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엑셀만 밟아도 잘 나갔습니다. 그러면 겨울철에 미끄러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paddle shift를 사용한다는 분도 계신데, 그것도 빙판길에서 1단 주행하면 미끄러질 확률이 크니까 2단 주행으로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용도인데, 그럴 바에는 paddle shift를 사용하는 것보다 스노우 타이어 끼는 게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 꼬냑 브라운 시트 대신에 모카 시트가 들어갔다는 점인데, 모카 시트는 고급스럽긴 하지만 시트 특성 때문에 시트 내구성이 약하다는 점입니다. 만져보면 부들부들해서 좀만 긁어도 상처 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꼬냑 브라운 시트는 만졌을 때 가죽이 단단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실제로도 내구성은 브라운 시트가 더 좋고요. 그래서 저는 모카 시트에 시트 커버를 씌워놓은 상태입니다. 가죽이 해질까봐요. 그리고 퀼팅 처리가 들어가 고급스럽다고 하는데 이것도 일주일 정도 계속 보니까 그냥 차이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전 브라운 시트에 한 표를 더 주고 싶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통풍 시트인데, 국산차는 통풍을 분사해주기 때문에 되게 시원한데 530i는 통풍 시트는 통풍을 뒤로 빨아들이는 방법으로 통풍을 하기 때문에 시원한 걸 하나도 못 느꼈습니다. 통풍이 필요하신 분들은 애프터마켓으로 통풍을 따로 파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 걸 사서 통풍을 다는 게 훨씬 시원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하이파이 라우드 오디오 대신 하만카돈 오디오인데, 두 개를 직접 들어본 결과 하만카돈 오디오가 저음이 좋고 깔끔합니다. 물론 정차한 상태에서요. 차에서 오디오 들을 때는 대부분 주행 중일 텐데 주행 중일 때는 소음이 들어와서 하이파이 라우드 오디오 그렇게 딸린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마력 차이였는데 솔직히 제가 530i를 선택한 이유가 520i에서 느꼈던 주행 질감이 너무도 좋았기에 530i는 얼마나 더 좋을까 하고 올렸는데 직접 경험한 바로는 물론 차가 훨씬 잘 나가지만 그것은 100 이상의 고속 주행 시에 느낄 수 있는 건데 520i에 비해 드라마틱하게 정말 잘 나간다 이런 거는 아니었습니다. 살짝 좀 잘 나간다는 정도. 그래서 드라마틱한 주행 성능을 느끼려면 530을 해야 되는데 그건 9000이 넘어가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타이어 인치와 휠의 모양인데 물론 530i의 휠이 멋지긴 합니다. 그런데 520i 휠도 M스포츠 패키지로 하면 그것도 상당히 멋있습니다. 이 휠 차이는 정확히 일주일 정도 느껴보고 그 후에는 그냥 똑같다는 느낌만 받았습니다. 그 다음 520i M스포츠 패키지에는 18인치, 530i M스포츠 패키지에는 19인치 휠인데 휠의 인치가 높아지면 승차감이 올라가는 건데 BMW는 주행감으로 타는 거지 승차감으로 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승차감을 보면 두 차 모두 승차감은 좋지 않아 휠의 인치업이 의미가 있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크게는 6가지 정도 차이가 존재하는데 이 6가지 급을 올리기 위해서 한 달에 내는 금액이 크게 올라가는데 한 달에 530i가 134만원을 내야 되면 520i는 115만원 정도를 내야 되는 건데 무려 20만원의 차이가 나버리죠. 이 옵션 차이로 한 달에 20만원 더 낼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차에 꽂혀 있어 조금이라도 더 좋은 옵션을 갖기 위해 530i로 올렸는데 실제 타면서 경험해보니 그렇게 드라마틱한 큰 차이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BMW를 타면 주위에 관심을 끌게 되는데 제가 5 시리즈를 타고 다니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은 너 530i 타고 다니는 애가 아닌 그냥 5 시리즈 타고 다니는 애였습니다. 차를 모르는 사람은 3 시리즈, 5 시리즈는 구분해도 5 시리즈 안에 520i, 530i, 530e 이런 거를 구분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세를 잡기 위하거나 보여지기 원하는 분들은 굳이 한 달에 15만원 더 내고 530i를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520i가 가성비 모델로 최고라고 하는데 530i를 타고 보니 왜 그런지 알 수 있었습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지금이라도 520i로 바꾸고 싶은데 이미 계약이 진행된 상태라 물을 수 없는 게 아쉬웠습니다. 여러분들도 5 시리즈를 구매하신다면 그냥 520i로 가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맞는 것 같습니다. 530i는 그렇게 드라마틱한 차이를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